어? 어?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어? 어? 안녕하세요? 자, 오늘의 게임은 ZAHMAHREL이라는 스팀에 2025년 9월 6일에 나온 공포 게임이에요. 초자연적 현상을 조사하는 유튜버로서 버려진 장소에서 일어나는 신비롭고 소름 끼치는 사건들을 탐험하세요. 카메라만이 당신의 유일한 동료입니다. 이 어두운 비밀들을 밝혀낼 수 있을까요? 라는 줄거리를 갖고 있어요. 바로 let's go. 폐가 탐험인 거지 유튜버들이 하는. 그리고 이거 Easter egg가 있다고 하고 금고를 꼭 열어보래요.
Let's just set the camera right here. Hey everyone, today we are back again in an abandoned place.
카메라는 여기에 두고 여러분 안녕. 오늘은 우리의 다른 다른 폐가에 왔어요.
Oh my god, this place looks seriously creepy.
세상에 이곳 정말 소름 끼쳐.
And if you want more videos like this, don't forget to like and subscribe, guys.
이런 영상을 더 원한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세요 여러분.
Alright, let's get started.
자, 시작해보자.
Let's see.
점점점. Let me see. 야, 피부 좋다.
We're slowly exploring the buildings right now, and honestly, I already have goosebumps.
우리는 지금 건물을 천천히 탐험하고 있어요. 솔직히 벌써부터 소름이 끼치네요.
Ugh, it smells like my grandma's crotch in here.
여기 할머니, 왜? 할머니 사타구니 냄새가 뭔 냄새야?
Anyway, I'll tell you the whole story in a minute. Watch the video until the end and help us figure out what's going on.
<laughs> 아니 도대체. 야, 이 표현력이 좀.
Let's begin. Okay, I really don't like this place.
난 이거 정말 마음에 안 든대. 뭐 해야 돼? 탐험만 하면 되는 건가? 이동 속도가 상당히 빠르네요. 나 이런 폐가 탐험 해보고 싶어요. 근데 하면 안 되겠지? 폐가 한번 가보고 싶긴 해 근데. 어? 의자들 뭐야 이거? 이거 금고. 아, 이건가? 아, 이건가 봐. 금고 열어보라고 했거든요 사람들이. 힌트가 뭐지? 뭐야 왜 이래? 뭐가 이렇게 위잉위잉거리는 거야? 확대 수소. Flashlight 집중할 수 있고 이렇게 퍼뜨릴 수 있네요. 이렇게 모드를 변경할 수 있네. 어? 아, 깜짝아. 사람인 줄. 확대 축소. 오, 금고? 근데 금고 비번을 어디서 얻지? 자, 가보자. 앉기? 오케이. 가자. 문? 마우스 버튼이 누르는 거고. 금고 비밀번호. 아, 일단 금고에 대한 거는 좀 접어두고. 아야 씨, 문 열리는 소리 실화냐? 일단은 좀 더 탐험을 해볼까요? 가자. 어? 사람인 줄? 뭐 조사할 수 있는 게 안 보이는데? 뼈다구들이다. 오, 밀 수 있네? 어? 뭐야 이거?
허수아비가 있네요. This way help. 에? 여긴 뭐야? 이쪽에 뭐가 있나봐. 계세요? 안녕하세요. 누를 수 있는 건 아니고. 이렇게 볼 수 있네. 맞아 맞아.
That ceiling.
저 천장 언제 무너져도 이상하지 않아.
Looks like it could collapse at any second.
아니면은 게임이 끝나고 나서 번호를 알 수 있고 그거를 또 새 게임 하면서 풀 수 있는 거 아닐까요? 이거 뭐 나오게 생겼는데? 어이차. 이거는 시야가 넓어서 좋긴 한데 별로 좀 잘 안 보여서 난 이게 좀 더 좋은 듯? 이렇게 가는 게? 근데 너무 좀 어둡나? 이게 낫나? 이게 낫나? 이게 낫나? 오케이. 계세요? 안 계시고요.
Guys, I still can't believe I came here alone.
여러분, 내가 혼자 여기 왔다는 게 아직도 믿기지가 않아요. 혼자 왔으니까 혼자 왔겠지. 그걸 안 믿으면 어떡해, 본인이. 갈 수 있는 데가 너무 많은데? 어? 야! 왔던 데 아니에요? 야, 왔던 데잖아. 내가 여기로 갔잖아. 여기 금고 있을 거고, 그러면은. 어디지? 여기가. 그래, 여기 금고 있잖아. 어? 빙글빙글 도는데? 어디로 가야 돼, 이거? Help. 오, 깜짝아, 아이고, 깜짝아.
All right, well, this place is actually creepier than I thought.
그래, 이곳은 생각보다 더 소름 끼치는군.
Anyway, let me tell you the deal here.
아무튼 여기 상황을 말해줄게.
I heard some rumors that a so-called witch who used to practice magic here is still lurking around, and I want to be the first to catch her on camera.
여기서 마법을 부리던 일명 마녀가 아직도 주변을 어슬렁거리고 있다고 하더군. 그리고 내가 카메라로 그녀를 뭐? 일본어 뭐야 방금?
Don't forget to drop your thoughts in the comments and subscribe to the channel.
지금 어잉? 댓글에 너희 어잉?
Let's get started.
오케이, let's get started. 갑자기 일본어가 나와요, 왜 자막에? 일단은 그 귀신을 찍겠다는 거지?
What the hell was that sound?
소리를 따라가라. 따라가야지 뭐. 괜찮아. 자막이 빨라도 이해가 안 되는 건 아닌 것 같아. 쭉쭉 가볼게요. 오! 어디야? 귀신 있나봐, 귀신 있나봐. Help.
The camera battery's draining fast.
카메라 배터리가 빠르게 날아가.
I hope it lasts.
버텨주길 바래. 일단은 소리가 들리는 곳으로 열심히 가보겠습니다. 여긴가? 오잉 어잉?
What the fuck are you doing, dude?
뭐야? 깜짝아.
Are we recording?
친구인가봐.
We're recording.
녹화 중이래.
All right, guys, my boyfriend is such a coward.
<laughs> 내 남자친구는 완전 겁쟁이라는데?
Yeah.
깜짝아.
All right, next time you can hold the camera.
귀신보다 무섭네. 아니.
What the fuck is that?
잉?
Holy shit!
Holy shit! 뭐야, 갑자기 이렇게 진행된다고? 진행 개빨라. 뭐야, 한국인이 만든 게임이야?
Shit.
뭔 소리야 이거? 탈출구를 찾으라고? 오케이. 탈출구 찾긴 또 제가 전문이죠. 근데 어차피 빙빙 도는데? 탈출구라 하면 내가 여기서 왔는디? 여기? 아니야. 어? 여기 제단이 있어요. 원래 있었나? 비주얼 미쳤는데? 썸네일 이걸로 해야겠는데? 미친 거 아니야? 뭐야? 어? 잠겼다. 이런? 이게 뭐고? 일기장. 뒤를 돌아보지 마? 뒤를 돌아보지 말라고? 뒤를 돌아봐야겠는데요? 뒤를 내가 봐도 될까? 의자가 움직이는데? 의자가 이 정도면 뒤돌아본 거 아니야? 더 돌아봐야 돼? 뭐야? 뭐지? 나갈 수 있는 건 아니야. 누가 있는 것도 아니고 의자가 움직이고 있고요. 뭐야 이게? 뭐야? 왜? 뭐 있었어? 여기로 가야 되는 거 아니야? 못 나가는데? 뭐지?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 오케이. 자, 드라이버로. 게임이 뭔가 신기하다. 가자. 가자. 들어가자. 너의 여친을 찾아라.
Ugh, smell hitting my nose right now is awful.
지금 코를 때리는 냄새는 끔찍해. 이쪽이겠지? 그러니까 왜 이런 폐가에 들어와서 그러는 거야, 왜? 어? 자, 오른쪽. 일단 아까 이 주인공의 말에 의하면은 여기에 마녀가 있다고 했죠? 그거 참 마녀 나와봐.
Okay, that definitely moved on its own.
그래, 이건 분명히 혼자 움직였어.
Ugh, this place smells like pure mold.
맞아. 곰팡이 냄새? 요런 데 들어오면 마스크 필수인데.
I should have brought a mask.
이건 안 지키네. 가볼게요. This way. 어디로 가야 될까? 여기? 뭐 맵이 미로야. 어디로 가야 돼? 여기 뭐 있다. 서랍을 열 수 있는데 서랍에 아무것도 없네요. 사다리, 사다리? 아, 뭐 나올 것 같아. 가자. 아! 거미 서랍을 열어보세요. 어디로 가야 될까? 내가 어디까지 갔지? 여기, 여기, 여기? 여긴가? 여기 맞나봐. 로딩되고 있어요. 이런 게임 특징. 렉 걸리면 그곳이 맞다. 가자. 그렇지. 이거 봐, 이거 봐.
Okay, just the wind.
I hope.
뭐야 여기 뭐야?
You guys are not gonna believe what I'm seeing right now.
방금 3131.
What the hell is this crap?
이거 뭐야? 대체 이 쓰레기들은 뭐야?
This is definitely not my girlfriend.
뭐긴 뭐야?
That's for sure. I still haven't found my girlfriend.
아직 여자친구를 찾지 못했어.
I don't know what to do, but I think I need to attach a few missing pieces to this body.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하지만 이 몸에 빠진 몇 조각을 붙여야 될 것 같아.
That way, maybe I can complete the ritual.
이렇게 하면 의식을 완성할 수 있을지도 몰라.
I just hope she's still alive.
아니 여자친구를 살려야 되는... 그래 그럴 수 있지. 3131 이게 금고 비밀번호 아니야? 게임 초반에? 그러면은 이따가 다시 한번 시작해보자. 시체 조각을 찾아야 되나봐요. 여기 조각 있다. 다리 붙여주고. 오케이. 남은 사지. 어? 어? 이거 내 스팀 프로필 사진인데요? 깜짝 놀랐네. 이거 내 스팀 프로필 사진이야. 안녕하세요.
You hear that sound?
어서와요.
Or is it just me?
어잉? 뭐야 깜짝아. 뭐, 왜? 우와 하니까 귀신도 놀랐어. 야 임마 놀랐지 임마.
What the hell?
어야야야야야야야 뭐야? 에? 스페이스로 respawn. 야야야 여기서부터 다시 하는 건, 아 이거는 아닌데요. 이거는 선 넘는 건데요. 어? 어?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어? 어? 안녕하세요? 아, 하하하, 너 빛 무서워하는구나. 하하, 하하, 너 빛 무서워하지? 하하, 하하, 하하하, 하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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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하. 쫄았지? 어디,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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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내가 바로 빛의 능력자야, 이 자식아. 어? 하하, 하하. 자식이 말이야. 어? 자식이요. 조심해. 갔다. 아, 이지하네. 어? 야, 그러면 그냥 이러고 있으면 되겠네. 이러고 있자 그냥. 이러고 있으면 되겠다. 굳이 굳이 이러고 있어? 그냥 이러고 있어 그냥. 어차피 이러고 있나 저러고 있나 이러고 있나 저러고 있나. 야 어디가? 야 어디가? 어디가 이 자식 어디가? 함부로 도망가지 마. 넌 못 도망가. 넌 나한테 걸린 거야 이제. 어? 넌 나한테 걸린 거라고. 누가 그렇게 폐가에 가만히 있으래? 너 어디가? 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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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뒤에 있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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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잡기술을 써? 감히 내 앞에서 잡기술을 써? 너 두고 봐. 일단 갈게. 어, 나중에 나랑 가자 술래잡기. 어, 이 자식이 이 자식이 자식이 말이야. 야, 근데 얘 개빠른데요? 나보다 빠른가? 잠깐만. 나보다 빠르네? 야, 이거 잠깐만. 오, 쉽지 않은데? 나보다 빠른 거면은?
잠깐만, 이러면은 환기구 한번 들어가 볼까요? 환기구에도 쫓아오나? 잠깐만, 잠깐만. 이렇게 했을 때, 아, 환기구는 못 쫓아오네. 아, 환기구 통해서 도망 다닐 수 있는 거구만. 이해했다. 아, 이렇게 이런 식으로. 아, 여기가 안전지대네. 그러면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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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도망가. 그럼 최대한 안 걸리면 되겠네. 근데 그러면 사지를 찾아야 되잖아. 어쨌든 간에 숨소리 들리면은 후레쉬 비추면 되니까요. 아, 됐다, 됐다. 일단은 다리 이런 거 하나씩 조합해주면서. 오, 게임 재밌는데? 오, 되게 신박한데요? 빛을 무서워하는 귀신. 웬만해서는 죽을 일 없. 아, 근데 이게 죽었을 때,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오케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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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어디 갔냐? 어디, 어딜, 어딜, 어딜 감히. 오호, 야, 사플 잘해야 된다. 야, 씨. 사플 잘해야 돼, 사플 잘해야 돼. 아니, 공포게임 주제에 사플하게 만드네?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얘 쫓아오는 게 폼이 다르네? 와, 뭐야. 폼이 미쳤어, 쫓아오는 게. 방심하면 안 돼, 방심하면. 어디지? 도망갔다. 아, 하나씩 가져가야 되네? 아, 잠깐만. 이러면은 잠깐, 잠깐, 잠깐만. 오, 아이고! 잠깐만, 내 시체 위치 기억해. 하나가 여기 있었고. 오케이, 오케이. 일로 와서 가. 뒤로 가. 쭉 가, 쭉, 쭉. 쭉 가, 쭉 가, 쭉, 쭉. 나 글로 가야 되는디. 아니, 너 쫓아오든가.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와서 요렇게 와서 달아주고, 좋아, 달아주고. 오케이, 두 개. 이렇게 와서 사플 해주고. 어허, 자식이. 잠깐만, 그러면은 야야야, 거기 있어, 거기 있어, 거기 있어, 거기 있어. 알겠지? 엥? 뭐야? 뭐야? 엥? 너가 했어? 감히. 오케이, 얻어주고.
얘가 날 쳐다보는 기준이 뭐지? 오오오호 오호 오호. 그대로 그대로 쭉쭉 그대로 뒤로 쭉쭉 쭉쭉쭉쭉쭉쭉쭉쭉 쭉쭉쭉쭉 그대로 쭉 그대로 쭉 그대로 쭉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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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응, 나 뒤로 가면 그만이야. 나 길 다 외웠어. 여기야. <laughs> 자, 가자. 자, 이제 신체 부위 하나만 더 찾으면 됩니다. 나는 거기 있어. 거기 있니 혹시 팔? 친구야? 아닌데 거기는 없을 텐데. <laughs> 귀신 테크노 댄스 춘다. <laughs> 야래 야래. 어디 있지? 잠깐만, 그러면은 팔 찾아야 되는데? 팔 어디 있지? 와, 깜짝아. 어이, 갑툭튀. 어이씨, 갑자기 무슨 갑툭튀야 이거. 여기였나? 아, 여기 있다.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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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끝났다 끝났다.
All right, last piece and...
됐다. 좋아, 마지막 조각. 그리고 뭐야, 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거야?
What the hell is happening?
뭐 된 거겠지? 오르르르르. 세이브 됐지 이제?
Anyone knows what that was, drop it in the comments ASAP.
혹시 그게 뭔지 아는 사람 있으면 지금 바로 댓글로 알려줘.
I think I just completed the ritual.
나 방금 의식을 완료한 것 같아. 얘 유튜브에 미친놈이구나. 어, 소리.
There's a sound coming from ahead.
앞쪽에서 소리가 들려와.
Could be Mary or someone else.
메리일 수도 있고 다른 사람일 수도 있어.
I need to check it out.
확인해봐야겠어. Let's go 확인. 소리를 따라가라.
All right, just 10 more minutes, then I'm leaving.
어디일까요? 여기다.
All right, this is a sewer.
가자. 그래, 여기가 하수구 입구야.
Smells terrible, but the sound came from here.
냄새가 끔찍해. 하지만 소리가 여기서 났다면 난 내려가야 돼.
I have to go down.
예? 뒷걸음질 치는데? <laughs> 무슨 까꿍하는 거 아니야 이제? 어, 내가 안 해? <laughs> 아, 내 뒤에 이제 귀신이 있었고, 뭐 귀신 이제 쫓아낼 수 있...
Oh, this place is so tight.
여긴 너무 비좁아.
I can hear running water, but I can't see what's ahead.
흐르는 물소리는 들리는데 앞이 보이지 않아.
If you guys see something, tell me in the comments.
뭔가 보이면 댓글로 알려줘. 아니, 녹화 중이라며. 이렇게 말은 또 잘해. 어, 나가는 길이 있는데?
All right, there's a ladder here.
그래, 여기에 사다리가 있어.
I'm going up.
올라갈게.
Turning off the camera now. See you up there.
카메라 끌게. 위에서 봐. 어, 이제 숲으로 나왔나봐. 등짝 맞기 10분 전? 아니야. 등짝이 문제가 아니야. 목이 꺾일 수도 있다고.
All right, bad news.
그래, 안 좋은 소식이야.
My battery died and most of the earlier footage is gone.
배터리가 나갔고 이전에 찍은 영상이 없어졌다고?
Sorry.
응?
Right now, I'm in a forest and Mary's pranking me is seriously not funny.
메리가 나 놀리는 게 아니었으면 좋겠어. 숲속이래, 숲속. 메리를 찾으러 가야 됩니다. 주변을 수색하라. 야, 숲이다, 숲. 오, 분위기 보소. 오케이, 좋습니다. 일단 직진, 무지성 직진.
If you see Mary, please don't forget to mention in the comments.
메리를 봤다면 댓글에 꼭 남겨줘. 이건 또 뭐야? 시체가 있네요. 근데 알몸 시체네. 빨리빨리 넘기자. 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 여기 길이 여기 연결돼 있네요. 일단 쭉 가볼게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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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Being alone in a place like this, never a good idea.
이런 곳에 혼자 있는 건 절대 좋은 생각이 아니야. 그걸 이제서야. 아까부터 시체가 보이네요. 그러면은 잘 가고 있다는 뜻이겠지? 이쪽 길인가 보다. 아따. 귀신 한번 나와보소. 아따. 그거 한번 내 눈에 띄어보소. 그거 그렇게 숨어가지고 날 뭐 놀래킬 수나 있겠는가? 그래가지고 뭐 좀 무섭겠는가? 나 왜 길 안 가죠? 어? 여기가 아닌가 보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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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시체 nice. 아니 잠깐만, 아니야. <laughs> nice가 아닌데. <laughs> 아니 nice가 아니라 어떻게 길 찾았다. 자, 좋습니다. 쭉쭉. 근데 저 정도로 시체가 매달려 있으면은 주인공 여자친구도 사실상 죽었다고 보는 게 맞지 않을까? 여긴가? 모닥불? 좋아, 가자. 까마귀 소리도 들리는 거 보니까 이곳이 맞는 듯? 오! 뭔 소리야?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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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나 죽었어. 헉, 뭐야? 뭐야 저거? 저거 나 도망도 못 가는데? 속도가 안 돼. 어떻게 해야 돼? 뭐야 깜짝아. 안녕? 뭐지? 가만히 있어야 되나? 에? 아닌데? 나 가만히 있지 않았나? 저기 뭐 있다. 저거 뭐야? What is that? 아, 부엉이구나.
What the hell?
와, 미친 뭐야 이거. <laughs> 아니 뭐야 이거, 뭐 빛나는 부엉이 뭐야 이거. 오케이. 부엉이 소리 잘 따라 하시는 분들 계십니까? 우우우우.
후후후. 아니 아까부터 시체는, 아 이거 내가 이렇게 죽었네 지금 보니까. 그럼 저 흰색 괴물이 날 죽이는 거고 또 저 사람들을 죽인 건구만. 딱 강가를 따라가 볼까요? 공포게임이면 또 강가 못 참죠? 강가에 뭐 있을 수도? 아니면은 제한 시간이 다 된 거 아니야? 그런 걸 수도 있어. 좀 제한 시간 다 돼가지고. 어? 여기 못 가는데? 맵 끝이야. 아까도 지금쯤 괴물이 나오긴 했어요. 아니 단서도 없고. 어? 왔다. 아 제한 시간 맞나봐. 뭐지? 뭐지? 어? 어 됐어. 어? 뭐지? 뭐지? 버그인가? <laughs> 뭐지? 아니 근데 어디로 가야 돼? <laughs> 아니 그렇게 왜 폐가에 왜 들어와가지고 이런 생고생을 하는 거야 도대체? 어디야? 드디어 뭔가 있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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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Wait, where are you going?
어 됐다.
Mary! You nearly gave me a heart attack.
어 메리다.
Where have you been?
아 드디어 찾았네. 아 드디어 찾았네 씨.
We've been looking for you for 2 hours.
우리 너 찾으면서 2시간이나 소모했어.
So, how was the Did it turn out good?
엥?
Was it scary?
Yeah, thanks to you, it turned out a little too scary, but the viewers will love it.
요즘 무슨 좀 수상한데? 너 때문에 무섭게 나왔지만 시청자들은 좋아하겠지. 어? 귀신이다.
Jason, my favorite victim!
엥?
Ah, Julia, you two must be in on this together.
뭐야?
The point here is to scare the viewers, not me.
아 뭐야?
No, I was just wondering, is the video done?
어 뭐야? 아 뭐야? 한패였어?
All right, I'll wrap it up.
아 뭐야?
You guys go to the car.
아닌데?
I'll be right there.
Okay, we're heading to the car.
오케이. 일단은 얘들은 차로 간다는데요, 얘들은?
Finish in a bit. Didn't take too long.
Got it. I'll be there.
오히려 여자친구가 나를 찾았다? 에?
Wait a second. What's that sound?
잠깐만, 저 소리는 뭐지? 이게 무슨 스토리야?
Guys, did we just stumble upon a jinn wedding?
에?
I need to check this out.
Stumble upon이 뭔 뜻이에요? 소리를 따라가라고? 아니 차에 갈 거면 같이 가지. 뭐지? 어디로 가야 돼? 소리가 어디서 들려? 또 다른 시체. 어 들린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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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여기다. 여기 앞에 있다, 앞에. 아 무슨 북치는 소리가 있었나봐. 오케이 오케이. 무슨 원시 부족 아니야? 식인종? 이런 거? 그런 거 아니야? 오오오오. 뭐야? 갔더니만 뭐. 어?
아까 전에 나 죽인 애들이잖아. 딱 이 정도만 찍고 가자, 친구야. 여기서 더 가면 죽어. 이 정도, 이 정도, 이 정도? 이 정도 거리면 괜찮지 않을까? 일단 몰래 찍어보자. 가자, 가자, 가자. 슬쩍. 아니야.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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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Guys, you are not gonna believe this.
여러분, 이걸 믿지 못하실 거예요.
Dancing. No, not these are jinn.
이건 사람이 아니야.
They're performing some kind of ritual.
이건 진이야. 그들은 어떤 종류의 의식을 행하고 있어요.
Not part of the script, I swear.
어? 들켰다.
Shit.
아, 그니까 왜?
No, no, ah!
아. 하. 아니, 그니까 왜? 야, 다 죽었네? 아이고. 어? 결국엔 다 끝났네? 자, 지금까지 자마랄이었고요. 는 뭐 아니고요. 지금 이 게임에 Easter egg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진이 뭐냐고요? 나도 모르겠어요. <laughs> 이 게임에 Easter egg가 있대. 그래서 새 게임을 시작해서 금고를 꼭 열어보라고 했거든요. 한번 해볼게. 3131 같아. 3131. 어? 어, 맞네, 맞네, 맞네. 이거 Easter egg라 했거든. 뭐야 이게? 자막이 안 나온. QR 있다. QR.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QR인데 QR? 아니, Never gonna give you up 움짜리 나오잖아. 자, 지금까지 ZAHMAHREL이라는 공포 게임이었고요. 귀신 쫓는 재밌는 게임이었네요. 재밌었고요. 유바크.